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자, 오늘 노타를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노타가 오늘 8% 정도 빠지면서 이제 마감을 했는데, 일단 빠질 수 있다라는 거는 우리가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을 겁니다. 이 락업에 대한 일정이 어느 정도 딱 맞아 떨어지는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이 락업에 대한 일정으로 인해서 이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매도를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았을 거예요. 근데 이 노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다시피 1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주가에 대한 급락은 나타날 수 있다. 하지만 급락이 나타났을 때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반드시 추매 타점을 잡아야 됩니다. 지금 당장 이 락업에 대한 일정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나왔기 때문에 이 락업에 대한 부분은 간단하게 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거고, 재료적인 부분을 좀 여러분들에게 디테일하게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얘네들이 아래 꼬리를 달아주면서 마감을 했죠. 완전히 싹 말아 올려준 건데 내용을 좀 보시게 되시면 어떠한 흐름이죠? 시가 자체 때 주가를 쭉 눌러주면서 거의 이제 15%까지 빠지는 흐름이 나타났거든요. 그러면서 물량을 받쳐주는 흐름이 나타나면서 일단 흐름으로 봤었을 때 요 라인을 지켜줬어요. 그죠? 요 라인을 지켜주는 흐름이 나타났고, 이전에 대한 패턴을 보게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여기서도 한번 지켜주던 라인, 그리고 여기서도 한번 저항을 해주던 라인, 그리고 세력들이 돈을 썼던 라인, 이 라인을 좀 지켜주는 흐름이 나타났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결론적으로 노타 같은 경우에는 일단 1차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세력들이 아직까지 이탈을 하지 않았다. 저는 이 부분은 이제 재료적인 부분 때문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 락업에 대한 부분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린다라고 했는데, 지금 노타에 대한 부분을 보면 이 락업에 대한 일정 딱 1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이 나와준 거고, 이 1개월짜리에 대한 락업 물량이 약 400만 주 정도가 됐었거든요. 400만 주에 대한 락업 물량이 있었는데, 이 락업 물량에 대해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거래량이에요. 지금 이 물량이 다 나왔냐 안 나왔냐, 이게 결론적으로 악성 물량이잖아요. 언제든지 이제 매도를 할 수 있는 물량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일단 체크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에 대한 거래량이에요. 지금 내용을 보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오늘 나와준 게 770만입니다. 770만 주 정도에 대한 거래량이 나타났고, 반올림을 하면 한 780만 주 정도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 780만 주의 상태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이 400만 주에 대한 락업 물량인데, 400만 주에 대해서 매도를 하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다? 400만 주에 대한 매수 물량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거래가 완벽하게 이루어졌고 매도가 전부 다 100% 됐다라고 가정을 하면 최소한의 거래량이 800만이 나와야 돼요. 우리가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가 보통 한 주를 매수를 하고 한 주를 보통 매도를 하잖아요. 그러면 한 주를 매도를 해야지만 매수를 할 수 있는 만큼 이거에 대한 거래량 같은 경우는 2가 찍힙니다. 2가 찍히기 때문에 400만 주를 매도하기 위해서는 결론적으로 800만에 대한 거래량이 나타나야 되는, 자, 이러한 상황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완전히 최소한으로 잡은 거고, 우리가 스스로 장중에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진짜 최소한 3배 이상의 거래량은 나와줘야지만 어느 정도 물량이 최소한 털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노타 관련해가지고 락업에 대한 물량은 아직까지 이탈되지 않았다라고 좀 보고 있고, 락업에 대한 물량이 이탈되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도 재료적인 부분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얘를 다시 한번 올라와 줬었을 때 어느 정도 물량을 한번 털어갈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렇게 털어내기 전에 우리는 한번 차익을 하고 수익을 남겨가야 된다라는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고요. 노타 관련해서 지금 당장 좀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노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노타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가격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실시간적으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 대응 전략과 브리핑까지 꾸준하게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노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이 결론적으로 이 재료적인 부분이에요. 지금 이 노타 관련해가지고 재료적인 부분 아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거든요. 지금 당장 최근에 이 퓨리오사 AI와도 이제 맞손을 잡았다라는 내용이 나타났고, AI 기술 협력을 한다, 이러한 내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 삼성전자와 이 AI 관련해가지고 공급을 한다라는 소식이 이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 자체가 뭐냐면 엔비디아에 대한 내용이에요. 이 엔비디아, 자, 엔비디아에 대한 내용을 좀 보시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일단 노타의 이 경량화 AI 같은 경우에는 파트너십으로 유지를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피지컬AI 있죠? 피지컬 AI까지 같이 협업을 한다라는 내용이 이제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고, 지금 당장 이 삼전에 AI 기술을 공급한다라는 내용이 나왔지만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어떤 기술을 공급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내용이 나와준 부분이 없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당장 내용을 보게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어떠한 부분이 나타나냐면, 지금 당장 이 삼성이라는 기업 자체가 결론적으로 이 OS라는 기술력을 새롭게 만들 가능성이 높다. 이 소프트웨어에 대한 내용을 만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일단 애플의 아이폰, 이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이 iOS라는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핸드폰을 뭐예요? 공급 판매를 하고 있는, 자, 이러한 기업 중에 하나죠. 근데 삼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흐름이 어떻게 되고 있죠? 여러분들 안드로이드 OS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직접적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이 소프트웨어에 대한 내용이 지금 당장은 존재하지 않고 있는 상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로봇 사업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자체적인 이러한 소프트웨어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이 AI, 이 노타의 AI 기술까지 같이 좀 진행을 할 수 있는, 자, 이러한 방향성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삼전과 노타의 이 AI 공급에 대한 내용 자체는 저는 엄청나게 크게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상한가를 끌어올려주면서 말아 올려줬던 이러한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지금나 지켜주고 있잖아요. 세력들이 여기서 돈을 어느 정도 쓰면서 끌어올려줬기 때문에 여기에는 물량도 아직까지 이탈되지 않았다라고 좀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물량을 우리가 좀 체크를 하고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요. 밑에 구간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물량을 매집을 많이 했다라고 보진 않아요. 저는 여기서 개파락이 나와줬고 거래량이 없이 주가를 빼버렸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받쳐줄 수 있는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아무래도 이게 위쪽 라인, 이 위쪽 고점 라인에 대해서 이제 물리신 분들도 많고 어느 정도 요 구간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대응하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 물량을 어느 정도 털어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 락업에 대한 일정으로 물량을 털어내면서 밑에서 물량을 받아주고 있고 다시 한번 끌어올려줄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노타 관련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대응을 한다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지금 이 피지컬 AI에 대한 내용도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피지컬 AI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 로봇 두뇌 역할을 할 수 있는 핵심적인 기술력 중에 하나예요. 지금 당장 엔비디아부터 시작을 해서 많은 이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 로봇에 대한 두뇌, 그죠? 두뇌에 대한 내용이 이제 슬금슬금 나와주고 있거든요. 최근 같은 경우에는 로봇 관련해서 이 액추에이터 관련된 내용으로 액추에이터 관련주들이 좀 주가를 끌어올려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었죠. 근데 이 액추에이터는 관절이나 뭐 이러한 부분에 사용을 하지만 결론적으로 로봇의 핵심은 두뇌입니다. 지금 당장 로봇을 계속해서 생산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결론적으로 산업용 로봇, 그죠? 산업용 로봇과 그리고 흔히 우리가 이제 생활을 하면서도 흔히 찾아볼 수 있는 이러한 로봇, 그죠? 이러한 로봇을 개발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거고, 로봇도 스스로 행동을 하고 스스로 결정을 해야 되는 그러한 두뇌를 갖고 있어야 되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피지컬 AI에 대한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하고 넘어가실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노타 관련해가지고 이제는 일정적인 부분은 거의 끝났어요. 일정적인 부분은 다 끝났기 때문에 이러한 일정에 대해서 어느 정도 확실하게 좀 체크를 한다라기보단 앞으로는 재료적인 부분과 얘네들에 대한 수급을 체크를 하면서 확실하게 대응 전략을 가져가자 말씀을 드리면서, 옆에 있는 번호 010-7669-3753 번호로 이 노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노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이렇게 화살표로 나오는 지표가 하나가 생겨요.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해서 뭐냐 하는 이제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는데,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고요. 이 지표로 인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제 수익을 좀 챙겨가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실제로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여러분들 타점을 좀 잡아드리면서 꾸준하게 좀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화살표가 뜨는 거 체크를 하고 제가 구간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제공을 해드리는 이러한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지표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렸고, 펩트론뿐만이 아니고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펩트론 젬백스 관련해 가지고 요때도 28,500원 타점을 좀 잡아드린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화살표가 떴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남겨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공유를 해드렸었거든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HTS 기준으로 우클릭하시면 요게 이제 수식관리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수식관리자를 좀 누르시고, 자, 이 화면이 뜨면 새로 만들기 있죠. 여기 새로 만들기 이걸 누르신 다음에 지표 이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력 킬러 해가지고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지표명으로 정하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이 수식을 여기다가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해 두시면 저처럼 이렇게 화살표가 뜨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수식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 관련해서 생각보다 좀 타점은 되게 잘 나와요. 잘 나오고 실제로 여기 실시간 종목조회 순위를 보시게 되시면, 오리엔탈 전공도 보시게 되시면 타점에 대해서 여기 화살표가 반대로 나오는 거는 매도 타점이에요. 매도 타점, 뭐 매도 타점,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세진중공업도 동일합니다. 매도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이 부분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클로버도 동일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 정답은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100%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면 세진중공업 관련해서 뭐 화살표가 처음 떠졌을 때 이 구간을 보시게 되시면 와, 대박이다, 너무나 좋은 지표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를 보시게 되시면 이 매도에 대한 지표가 떴는데도 불구하고 더 올라가죠. 이러한 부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이 차트에 대한 기술적인 지표, 그죠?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를 좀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는 없어요. 지표에 대해서 저도 사용을 하고 있고 실제로 잘 써먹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지만 100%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떠한 지표, 뭐 볼린저 밴드라든지, 그죠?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지표라든지, 그리고 RSI라든지 MACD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도 100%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지표로 인해서 100% 승률을 자랑을 하면 우리나라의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부자가 되셨을 거예요. 근데 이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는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 무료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으로 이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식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체크를 하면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타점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T 또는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테마가 바로 로봇이에요. 로봇. 지금 이제 두산 로보틱스, 그죠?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뭐 클로봇이라든지, 그죠? 클로봇이라든지, 일렉트로닉, 뭐 이러한 종목들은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TXR 로보틱스라든지 이러한 종목들, 급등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로봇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급등 패턴을 보여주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대장주 같은 경우에는 두산 로보틱스라든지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당장 이러한 중소형주가 먼저 올라가고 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추가적인 상승 패턴이 나와줄 겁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나와줘야지만 이제 테마에 대한 순환매가 돌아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제가 보고 있는 거는 1번 바이오 테마를 좀 집중해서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로봇 관련해서 좀 중요하게 보고 있거든요. 이 두 테마에 대해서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주력주로, 이 주력 종목으로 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 번호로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 두 종목 관련해서 확실하게 좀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던 이러한 펩트론과 젠백스처럼 100%, 200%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타점을 잡고 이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 번호로 지표 또는 주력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